여러분 안녕하세요. 면접의 참견입니다. 네, 오늘부터는 제가 승무원으로 일하면서 있었던 재밌는 일이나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들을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어떤 것부터 이야기를 할까 좀 고민을 하다가 마침 저의 휴대폰이 오늘 맛이 가버린 거예요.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유심 없음 보이세요? 네. 유심칩을 생각을 하니까 갑자기 오늘 컨텐츠가 생각이 난 거예요. 바로 승객들이 기내에서 가장 많이 잃어버리는 물건 top 3입니다. 먼저 승무원들은 비행 전후로 LB 체크라고 그 분실물 체크를 합니다. 혹시 전편에서 잃어버린 그런 물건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위험한 물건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안전 체크를 하는데요. 그 첫 번째는 방금 제가 말씀드린 유심칩입니다. 네, 생각보다 유심칩을 잃어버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아무래도 국내에서 해외로, 해외에서 국내로 이렇게 비행을 많이 하기 때문에 유심칩을 국내 유심칩, 해외 유심칩 이렇게 바꾸는 경우가 많습니다. 교체할 때 정말 조심히 잃어버리지 않고 하게 되면 상관이 없지만 제가 이 얘기를 한다는 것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떨어뜨리고 잃어버립니다. 또 유심칩이 작고 뭔가 얇기 때문에 한번 잃어버리게 되면 또 찾기도 굉장히 어려워요. 유심칩 교체 같은 경우에는 그 좁고 흔들리는 기내 안이 아니라 떨어뜨려도 다시 찾을 수 있는 그런 곳에서 교체를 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에어팟이에요. 요즘은 줄 있는 이어폰이 아닌 그런 에어팟, 버즈 이런 것들로 이제 대체가 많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잃어버리십니다. 특히 가만히 있다가 잃어버리는 경우도 있지만 하기할 때 짐을 내리면서 이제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승객분들이 다 하기한 이후에 승무원들도 다 합세를 해서 이제 그분의 에어팟을 찾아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 작은 물건 같은 경우에는 좌석 밑에 껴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좌석도 떼고 앞에 있는 주머니 있잖아요. 그런 주머니도 다 확인을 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승무원들이 열심히 찾는 모습을 보여주면 이제 승객분도 약간 포기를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아, 이렇게 찾았는데도 안 보이는구나. 그렇게 이제 두 번째는 에어팟이고요. 세 번째는 아무래도 여권입니다. 특히 해외여행 같은 경우에는 여권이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 근데 그 중요한 만큼 잃어버리시는 경우도 많아요. 여권 같은 경우에는 다시 찾는 비율이 더 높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너무 소중한 거기 때문에 잃어버리지 않게 잘 간수하시는 게 좋아요. 이외에도 휴대폰을 잃어버리거나 아니면 면세품, 그 나라에서 필요한 출입국 카드를 기내에서 작성을 한 이후에 그 다음에 놓고 가시는 거죠. 그런 경우 다시 공항 가서 작성하시면 되지만 열심히 썼는데 조금 아깝기는 하죠.
그리고 목베개를 정말 많이 받습니다. 저는 목베개 같은 경우에는 이게 버리는 건지 잃어버린 건지 좀 헷갈릴 때가 있어요. 이 목베개가 버리는 게 아니다라고 하시면 잘 챙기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정말 많이 잃어버리세요, 목베개는. 또 애매한 게 하나 있는데, 사실 이제 LB 체크, 이게 분실물 체크인데 이런 것들을 하다 보면 뭐 초콜릿이 나올 때도 있고 뭐 사탕, 뭐 과자 이런 것들이 나올 때가 있어요. 이런 거는 이거를 어떡하지? 내가 먹을 순 없고 <laughs> 이렇게 분실물 센터에 보내기에는 조금 애매하고, 버리기에는 누군가의 소중한 간식일 수도 있는데 버려도 되나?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가장 최선은 기내에다가 물건을 놓고 오지 않는 것이겠죠. 만약에 비행기에다가 물건을 놓고 내렸다 하는 경우에는 당황하지 말고 찾을 수 있습니다. 이용한 항공사 분실물 센터에 연락을 하셔가지고 비행기 편명이랑 이용한 날짜, 그리고 이제 기억나시면 좌석 번호까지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르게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 분실물로 많이 나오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